자, Orange three 예, 특징과 주요 기능을 가기 전에 아, 아나콘다가 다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지금 저 아나콘다 내비게이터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Orange three가 떡하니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launch를 누르고 좀 있으면은 Orange three가 뜹니다. 아, 그게 아니고 이제 Orange three를 아까 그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설치를 하셨던 분들은 네, 그, 어, Orange three 그 아이콘, 아이콘을 찾아서 더블 클릭하시거나 아니면 윈도우즈의 그 우리 키보드의 윈도우 키를 누르시고 윈도우 키를 누르시고 오렌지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Orange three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어쨌거나 여기에 구동을 하시는 거고요. 그 다운로드와 설치 상황에서 조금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은 네, 채팅창에다가 네, 올려주세요. 지금 현재 아홉 시 사십이 분이고요. 어, 추가 설명을 조금 더 드리고 어, 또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치 다 되신 분들은 예, 일찍 오늘 퇴근하시는 걸로. <laughs> 그래서 지금 아마 다 정회원이신 것 같은데요. 정회원이신 분들은 백 퍼센트 참석하시면 백 퍼센트 다 돌려받는다. 공짜다. <laughs> 예. 어, 오늘 그래도 몇 분이 못 오셔서 어, 우리 저, 어, AIUS 어, 인공지능 활용 연구회 계정에 약간 도움을 주시는 분들, 네. <laughs> 오늘 못 나오신 분들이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Orange three는 천구백구십육 년 슬로베니아의 에, 르블리아냐 대학과 아, 조제프 스테판 연구소가 씨 플러스 플러스로 개발을 시작했고요. 아, 구십칠 년도부터 이 파이썬 binding을 개발을 하게 됐습니다. 어, data science, 머신러닝을 비전문가도 쉽게 수행할 수 있도록 어, 데이터 분석, 시각화, 머신러닝, 텍스트 분석 등을 하나의 통합 도구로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어, 캔버스하고 위젯이라는 것으로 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각적으로 workflow를 설계를 하실 수가 있고요. 제일 좋은 것은 공짜다. 예, 무료 오픈 소스 소프트웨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편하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허만성님 구형 피씨라서 좀 애를 먹고 계시다고. 아마 이 줌을 띄워놨기 때문에 더 버벅대실 수 있습니다. 설치하는데 줌 지금 가동 중이라서 시간이 한 따따블로 걸릴 수가 있습니다. 에, Orange three는 그 시각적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이렇게 보통 이제 우리가 파이썬 코딩하면 다 이렇게 글자로만 <laughs> 막 영어도 아니고 뭐 이상한 글자로 계속 코딩을 해야 되잖아요. 예, 그런 불편함 없이 예, 바로 위젯을 잡아 끌고 연결해주고 이렇게 하면, 어, 다 작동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어, 다양한 데이터 형식을 지원하는데요. 씨에스브이, 뭐 엑셀, 에스큐엘 등등 여러 가지 데이터 소스와 연동이 됩니다. 심지어 그 야후 파이낸스에 있는 주가 정보를 바로 어, 잡아당겨 가지고 에이피아이처럼 꽂아서 쓴다든지 어, 트위터에 있는 거를 가져와서 쓴다든지 이런 것들도 가능합니다. 다양한 알고리즘과 모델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 말씀드렸던 지도학습, 비지도학습의 그 분류, 회귀 모델, 군집화 뭐 등등등 여러 가지. 또 플러그인과 확장 기능을 통해서 어, 또 새로운 것들이 추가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옆에 보시는 여기 이제 위젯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빈 여백을 이제 캔버스라고 하고요. 그리고 처음 어, 접속을 하면 이, 구동을 하게 되면 welcome screen이라고 하는 게 뜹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띄우지 마세요 할 때 요거 체크를 지우시면 다음번부터 안 뜨는데요. 어, 뭐 띄워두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좀 익숙해지실 때까지는. 왜냐하면 이 welcome screen에 에, 프로젝트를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겠다. 기존에 있는 프로젝트를 열겠다. 최근 프로젝트를 열겠다. 에, 그리고 어, 동영상 강좌, 에, 물론 영어로 돼 있습니다. 요거. 예. 그 다음에 이제 에, 사례 모델들, 예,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뭐 도움을 줄 수 있는 어, 문서 자료들, 이런 것들 이제 접속할 수 있는 요 welcome screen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어, 위젯 카테고리에는 이제 뭐 데이터 카테고리, transform, visualize, model, evaluate, unsupervised 등등등 이런 거 외에도 추가로 또 플러그인을 더 장착을 에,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허만성님 이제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laughs> 애쓰셨습니다. 축하, 축하드립니다. 예. 자, 현재 지금 이 오픈이 돼 있는 위젯들을 보면 데이터 위젯은 이제 그 데이터를 어, 불러오는 어, 위젯으로 주로 많이 활용합니다. 자기 피씨에 있는 엑셀 파일이나 씨에스브이 파일 이런 것들 불러올 때 이 파일이나 위젯을 써서 어, 갖고 옵니다. 예, dataset 요거는 이제 인터넷에 공개되어 있는 데이터를 이렇게 끌어다가 바로 어, 집어넣고 어, 작업을 할 수 있는 어, 그래서 그 우리 훈련용, 연습용으로 많이 쓰는 데이터들이 여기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 그 타이타닉 생존자 데이터 그런 것들 여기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타닉 생존자는 어, 어떻게 에, 구성이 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 이제 에, 머신러닝 모델을 돌려가지고 찾아본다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에스큐엘 테이블이라든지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데이터를 불러오고 또 저장하고 할 수가 있습니다. Transform은 데이터 전처리 위젯들이 모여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data sampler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제 딥러닝 모델, 인경, 인공신경망을 활용하는 모델을 할 때 학습 데이터를 보통 이제 칠십 퍼센트, 테스트용 데이터를 삼십 퍼센트 정도로 이렇게 해서 어, 하게 되는데, 그때 이 data sampler가 알아서 잘 분류를 해서 어, 이 학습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를 분류를 해줍니다. 자, select column, 요거는 이제 그 로우 데이터에 보면은 여러 가지 데이터가 있지만 모든 것이 그 목표 변수와 연관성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불필요한 거는 빼고 관련성이 높은 열들, 열이라고 하는 게 바로 이제 피처, 특징하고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어, 어떤 열들을 선택할 것인가, 요 열을 갖다가 어, 좀 선택을 잘 하게 되면은 적은 데이터 양으로 어, 효과적인 데이터 학습을 또 시킬 수가 있죠. 네. 뭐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게 여기 돌려가지고 데이터를 바꾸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런 데이터 전처, 전처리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데이터 전처리 부분은 우리 데이터 전문가, 어, 디비 설계 전문가, 예, 디비 전문가 우리 이재훈 AIUS 정보위원장님이 주로 또 맡아서 어, 알려주실 겁니다. 자, 데이터 시각화, 아, 위젯에는 보면 이제 트리 구조로 보여주는 tree viewer, box plot, violin plot, 또 어, distribution, 뭐 scatter plot, 이런 게 뭐 산점도라고 하죠. Line plot 등등등 여러 가지 쭉 이런 시각화 위젯들을 보유하고 있고요. 예, 모델링 부분에서는 주로 여기 이제 에, 지도 학습에 관련된 모델들이 주로 여기 있습니다. 케이엔엔, 뭐 트리, 트리를 여러 개 모아서 만든 모델인 랜덤 포레스트, 네, 그 다음에 support vector machine, 그 다음에 굉장히 많이 활용되고 있는 선형 회귀, linear regression, 선형 회귀, 그 다음 logistic regression, logistic 회귀, 뭐 이런 것들 등등등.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인공신경망, 어, neural network, 요거가 이제 딥러닝을 여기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save model 하게 되면은 학습된 모델을 저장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학습된 모델을 불러올 때 load model 해가지고 기존에 학습되어 있는 모델을 불러와서 이제 에, 예측을 한다거나 분류를 한다거나 아, 이렇게 쓸 때 쓰는 활용하는 위젯들이 또 여기 같이 있습니다.
자, evaluate 위젯은 이제 모델을 평가하는 데 주로 많이 활용되는데요. 제일 많이 활용되는 것이 바로 이제 test and score라고 해서 어, 여러 가지 모델들을 좀 걸어볼 수가 있거든요. 예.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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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한번 걸어보자. <laughs> 이거를 어, 우리가 코딩으로 잘라 그러면 쉽지가 않지만 이건 간단하게 위젯만 땡겨가지고 연결만 시켜주면은 어, 각각의 모델이 어떤 성능을 보여주는지를 바로 쫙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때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이제 prediction은 이제 예측을 한번 해보는데 실제 값하고 오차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어떤 부분에서 차이가 많이 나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볼 때 prediction 위젯을 많이 쓰고요. Confusion matrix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류 모델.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어, 개랑 고양이랑 분류를 해야 되는데 개라고 예측을 했으나 실제로는 고양이인 거, 고양이라고 예측했는데 실제로는 개인 거, 이런 것이 어떤 이미지에서 그렇게 나타나는지를 확인하고 필요에 따라서 학습할 때 제거를 한다든지 이렇게 해볼 수 있도록 이 confusion matrix가 어, 그 해당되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ROC analysis 같은 경우에는 이 ROC 커브가 어, 모델의 안정성을 좀 이렇게 보여주는 대표적인 지표인데요. 이런 것들을 이제 통해서 모델을 평가할 수 있게 예, 보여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다음 비지도 학습용 어, 학습 모델 예, 머신러닝에서 보시면은 대표적인 게 뭐 어, correlation 어, 상관 분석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distance map, 뭐 어, 티에스엔이, K-means 뭐 이런 것들. 그다음에 주성분 분석, 피씨에이, 주성분 분석 이런 것들도 많이 활용되죠. 그런 것들이 자리 잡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분광학 잘 모릅니다. <laughs> 잘 모르는 부분이고 텍스트 마이닝 요거 흥미롭죠. 예, 우리 텍스트 마이닝에 쓸 수 있는 거. 그래서 그 자연어 처리할 때 코퍼스 분석, 어, 코퍼스를 이제 어, 갖고 오는 코퍼스 부, 부분이 있고 또 이제 document를 import 시키는 부분이라든지 가디언지 있죠. 가디언지의 데이터를 끌고 오는 거, 뭐 뉴욕 타임스, 어, 트위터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네. 그래서 갖고 와가지고 이 텍스트 마이닝을 하는데 쓸 수 있는 위젯들. 생존 분석, 요거는 아마 그 우리 COVID 십구, 어, 코로나 십구 때 많이 개발된 것 같습니다. 여기 생존 분석에 보면 요거 코호트 분석 있죠. 코호트 분석. 예. 이런 것들도 예, 굉장히 쉽게 위젯만 끌어 당기면 쓸 수 있는. 그다음에 생물 정보학, 이것도 이제 바이오테크 쪽이네요. 그죠? 단일 세포 분석, 이것도 바이오 쪽이고. 이미지 분석, 요거 이제 우리가 또 실습을 할 겁니다. 아, 이미지를 불러오는 import image, 그다음에 이제 불러온 이미지가 어떻게 생겨 먹었나, 어떤 이미지 들, 들었나 볼 때 이미지 뷰어.
그 다음에 image embedding, 요게 바로 아까 그 CNN 그 있죠. Convolutional Neural Network. 그것을 활용해서 어, 이미지를 이 컴퓨터가 인식할 수 있는 어떤 벡터 값으로 숫자의 나열로 바꾸어 주는 게 바로 이제 에, image embedding이 되겠습니다. 예, 그런 것들 어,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트워크 시각화 및 분석, 네트워크 분석하는 어, 위젯들. 요것도 나중에 한번 써볼 겁니다. 지역 분석 이런 것들도 앱도 있고요. 교육적 활용 측면에서는 이제 에, 뭐 구글 시트를 갖고 온다거나 그래, gradient descent 그 요거를 이제 뭐 해본다든지 여러 가지 좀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이게 기존 모델에도 있는데 여기도 있는 거 보니까 어떤 차이가 있는지는 여기 educational 모델은 제가 안 해봐서 어, 나중에 또 제가 한번 해보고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우리가 중요한 시계열 데이터 분석을 위한 어, 위젯들이 있는데 여기 야후 파이낸스 있죠? 주가 정보 갖고 오는 거 그런 거 있습니다. 네. 기타 등등. 연관 분석 아까도 있었는데 요거는 또 어떤 관계 있는지는 제가 한번 더 확인해 봐야 되겠고요. 모델 설명을 위한 위젯도 있습니다. 이런 것도 쭉 있고요. 데이터 분석 및 시각화는 이제 다음 시간에 할 거니까 요 정도 이제 그 오늘 그 인공지능의 간략한 역사, 또 머신러닝과 딥러닝이 어떤 차이가 있고 각각에는 어떤 종류들이 이 자리를 여- 이 차지하고 있는지, 그다음에 우리가 사용할 Orange three의 주요 특징, 주요 기능 이런 것들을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